네, 안녕하십니까, 호이티비입니다. 오늘 2주 만에 사계절 오토 캠핑장을 지금 가고 있거든요. 저번 주에도 가고 싶었는데 제가 백신을 맞았어요. 1차 화이자. 이게 부작용이 저는 심하진 않은 편이었는데 손가락이 붓고 막 관절이 아프더라고요. 손가락을 못 움직일 정도로 그 정도로 아팠거든요. 오늘은 좀 괜찮은 것 같고 이제 캠핑장 가고 있습니다. 다시 가서 다시 찍을게요. 네, 이제 도착했습니다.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차가 엄청 많아요. 원래 30분이면 오는 거리인데 지금 1시간 1시간 10분? 이 정도 걸렸어요. 와, 주말엔 어디 못 가겠습니다. 금요일날, 저번에는 금요일날 가서 안 막혔는데 오늘은 엄청 막히네요. 토요일날 오니까 자리가 많이 찼어요. 좋은 자리를 빨리 지금 찾아야 되는데 그늘 있는 자리로. 자리를 간신히 찾아서 텐트를 피칭했거든요. 네, 이렇게 세팅했어요. 지금 닭꼬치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요번에 새로 구매한 노르딕 크로스 이클립스 돔이거든요. 이게 4인용 텐트예요. 간편하고 칠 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덥네요. 텐트 치고 지금 맥주 한잔 먹었거든요. 지금 또 애들 물놀이 하고 있어서 그쪽으로 데려가야 되거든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여름 캠핑은 너무 덥습니다. 꼭 물놀이 있는 데를 추천합니다. 여기 물놀이 하고 있는데 작은 별하고 큰딸. 우와, 엄청 시원하겠죠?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안녕. 재밌어요? 여기는 이렇게 물놀이 하는 데가 있어서 엄청 좋아요. 와, 시원해 보이죠? 그늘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밥 먹으러 가자. 네, 지금 애들이 물놀이를 너무 많이 해서 이제 밥 먹으러 갔다가 다시 놀러 올 거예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 보기만 해도 시원해. 저는 발만 담그려고요. 발만. 와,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네. 여기가 천국이다, 천국이야. 여러분들 이거 보고 물놀이 오고 싶죠? 엄청 시원해요.
네, 이제 물놀이 하다가 애들이 너무 배고파해서 데리고 왔어요. 저희 오늘 점심 메뉴는 닭꼬치하고 저희는 맥주, 큰 별은 웰치스, 작은 별은 뭐 먹어요?
작아지.
다가제스. 이제 5살이라 말도 잘해요. 이제 여기 오니까 어때요?
원래 잘해.
얘 3살 때도 잘했어.
좋아요? 어떤 게 좋아요?
저 작은 텐트.
아, 이거 요번에 개탄 텐트, 노르딕크로스 이클립스 돔 텐트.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만족합니다. 왜 웃어요?
인사해.
안녕.
빨리 먹.
안녕. 아, 이제 햇빛이 없어져 그늘져서 너무 시원해요. 여기 놀이터도 있고, 방방이도 있고 너무 좋네.
우리 방방이랑.
놀이터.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안녕.
안녕.